자, 송석준 의원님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주시니까 좀 황당하네요, 제가. 예, 우선 먼저 간사 선임 안건을 좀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법사위가 중요한 안건이 계속 지금 처리되어야 되고, 특히 이제 민생 관련 법안들이 이제 각 상임위로부터 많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시급한 거 우리 경중도를 가려서 빨리빨리 간사 간에 정리해야 보다 많은 안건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간사 선임을 지금 이렇게 기피하는 이유가 뭔지 그거에 대해서 위원장님 납득이 가게끔 설명 좀 해주시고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오늘 즉시 바로 잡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지난 주에 있었던 안건조정회의 관련해서 우리 당에서는 안건조정위 신청을 했는데 일방적으로 누구 누구 뒷얘기가 안건조정위원을 정했다고 그래요. 위원장님이 정한 건지 우리 당에 누구하고 협의해서 어떻게 정한 건지, 그래놓고는 일방적으로 안건조정회를 했다고 그러고 우리에겐 참석 안 했다고 그러시고, 이렇게 사실과 다른 말씀을 위원장님이 이렇게 국민들께 하시면 국민들은 마치 그게 사실인 거로 아시잖아요. 법사위원장님이 법질서를 준수하시고 또 우리 국회 규정을 준수하시면서 이렇게 제대로 국민들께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없는 사실을 사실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이거에 대해서도 즉각 말씀을 취소해 주시고 이거에 대해서 정중하게 사과를 해주세요. 예. 그리고 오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다시 한번 그 간사 없는 이 회의라는 것은 정상적인 이런 상임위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간사 안건을 좀 올려주실 것을 정중히 요구드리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법사위가 예, 뭐 그동안 처리된 법들이 많이 있었고, 또 오늘 또 우리 원내대표께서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셨는데 거기서도 얼마나 간절히 말씀드립니까? 우리 여야가 이제는 정상적으로 머리를 맞대고 이제는 민생법안 처리하고 제대로 된 민의를 수렴해서 민의의 전당에 구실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대통령께서 사실 두 분을 이렇게 손을 감싸쥐고 마치 화해가 다 되냐 그런 제스처를 보여주면서 마치 우리가 이제 여야가 하나 된 듯한 모습을 보여서 연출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그 다음에 먼저 여당 우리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여당 대표께서 하는 말씀이 이건 무슨 예? 내란 청산? 한마디로 보다 더 강하고 격한 용어를 써가면서 이제는 청산하자. 이제는 악수도 안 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당신들은 청산 대상이라고 선포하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우리 법사위에서 그런 청산하고자 하는 사람들 청산합시다, 우리.